언제나 세계인의 눈과 귀가 향하지만 정작 자국민조차 쉽게 갈 수 없는 금단의 구역, 바로 남한과 북한 사이의 경계지역입니다. 남북 접경지대는 그 역사만큼이나 매우 복잡한데요. 그 자세한 구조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매일 뉴스에 나와도 비무장지대, 디엠지 등등 그 용어가 너무 다양해서 오히려 더 헷갈리는 남북 접경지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남북 접경지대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 배경은 미국과 일본 사이의 태평양 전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미국은 일본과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 히로시마에 이어서 나가사키에 핵폭탄을 투하했지만 한반도와 만주, 중국 북부를 장악한 일본은 여전히 미국에 항복하지 않았죠. 이런 상황은 오히려 소련을 통해서 바뀌었습니다. 같은 날 소련이 일본과의 불가침 조약을 깨고 순식간에 만주로 진격한 것인데요. 물론 최대한 빨리 전쟁이 끝나길 바라던 미국도 소련의 참전을 반겼지만 소련군이 하루에 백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속도로 진격했던 건 미국의 예상 밖이었습니다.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발표한 팔월 십오일, 소련군은 이미 만주를 넘어서 함경도 청진까지 밀고 들어왔지만 미군은 한반도는커녕 아직 일본 본토에도 진입하지 못한 상태였죠. 이렇게 가다간 일본을 굴복시킨 공로에 소련도 같이 끼워달라고 요구를 시작할 판이었는데요. 만약 동아시아에서 소련의 공로가 더 인정받는다면 한반도 전체가 소련의 영향력 아래 공산화될 것은 물론이고 미국은 동아시아 대륙에 발도 못 들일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결국 이 사태를 우려한 미국은 소련에게 북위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한반도를 절반으로 갈라서 분할 통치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당시 독일과의 전쟁에서 겨우 이긴 소련도 아직은 미국과 군사적 갈등을 벌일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미국의 제안에 곧바로 동의하면서 두 나라는 합의를 봤습니다. 이렇게 한반도는 독립과 동시에 사실상 둘로 나뉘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북에서 각각 미국과 소련의 지원을 받은 정부가 수립되었죠. 북위 삼십팔 도선이라는 시퍼렇게 날이 곤두선 하나의 선으로 완전히 이념이 다른 두 나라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삼팔선은 한반도의 지리나 환경과는 전혀 상관없는 인위적인 가상의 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삼팔선을 실제로 표시했을 때 한 마을이나 농경지를 가로지르는 경우도 많았죠. 삼팔선 한가운데에 위치한 수많은 마을과 가옥을 갑자기 한꺼번에 없앨 수는 없었기 때문에 남북 분단 초기만 하더라도 삼팔선이 완벽한 분단의 기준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주요 길목에 삼팔선이라고 표시한 나무 팻말을 꽂아놓긴 했지만 사람들은 예전처럼 큰 문제 없이 남북을 오고 갔죠. 천구백사십칠 년 사월부터 미군이 일부 구간에 검문소를 설치하고 주민들의 이동을 통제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구간은 여전히 아무런 제한 없이 방치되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모로 엉성하고 허술했던 삼팔선과 그 사이의 경계, 그 취약점을 잘 알고 있었던 북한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기습 남침을 감행해 순식간에 삼십팔 도선을 넘어 서울로 진격했습니다. 기습도 기습이었지만 남한 입장에서 삼팔선 근처에는 자연장애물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국군은 더더욱 방어하기가 어려웠죠. 결국 북한군은 국군을 낙동강까지 몰아넣었고 전쟁은 곧 북한의 승리로 끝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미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는 한편 그로 인해 붕괴된 북한군을 지원하고자 중국이 참전하면서 전쟁은 무려 삼 년을 더 끌게 되었죠. 그동안 남과 북의 전선은 자연스럽게 삼팔선이 아니라 각종 강과 산을 끼는 형태로 변해갔습니다. 서부 전선에서는 임진강이, 동부 전선에서는 태백산맥에서 뻗어나온 험준한 산이 서로의 진격을 늦추는 자연 장애물이 되었죠. 그리고 이 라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채로 양측은 휴전협정에 참여했습니다. 당시 남북은 더 이상의 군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각자의 군대가 대치한 곳에서 서로 약 이 킬로미터씩 물러나 디엠지라고 불리는 폭 사 킬로미터의 비무장지대를 만들고 그 중간 지점을 하나의 선으로 이어서 휴전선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휴전선 혹은 휴전선의 공식 명칭인 군사분계선은 실제로 존재하는 철책이 아니라 그저 가상의 선일 뿐입니다. 이 가상의 선이 남북의 합의에 따라 설치된 판문점과 같은 특수장소를 제외하고는 휴전협정 당시에 정해진 상태 그대로 오늘날까지 유지된 것이죠. 그리고 군사분계선에서 이 킬로미터씩 북상 남하한 선은 그대로 북한군과 국군의 공식적인 군사활동을 제한하는 북방 한계선, 남방 한계선이 되었습니다. 또 남방 한계선에서 다시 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남하한 선은 남한 민간인들의 이동을 통제하는 민간인 출입 통제선이 되었죠. 따라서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의 규정대로라면 남한의 주민들은 특별한 이유 없이 민간인 출입 통제선을 넘어갈 수 없었고 국군은 남방 한계선을 넘어서 군사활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규정은 실제로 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휴전협상이 이루어지는 와중에도 남북의 치열한 고지전에 따라 전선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었기 때문에 미처 견고한 철책이나 검문소를 설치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이죠. 결국 휴전 직후에 제시된 민간인 출입 통제선이나 남방 한계선은 군사분계선과 마찬가지로 물리적인 장애물이 거의 없는 가상의 선에 불과한 상태로 남았습니다. 게다가 한반도는 이미 삼 년간 전쟁으로 초토화되었고 남북 모두 전후복구에 힘쓰느라 더 이상 대규모 방어선을 구축할 여력도 없었고요. 남한의 경우 무너진 철책을 부분적으로 보수하거나 민간인 출입 통제선의 주요 구역에 검문소를 설치하는 정도였죠. 이처럼 언제 다시 전쟁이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았던 당시의 상황은 무려 천구백육십팔 년까지도 지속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 모든 상황을 뒤흔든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바로 김신조를 비롯한 북한의 남파 공작원 일당이 미군과 국군이 담당하는 겹겹의 경계선을 모두 뚫고 박정희 전 대통령을 암살하기 위해 청와대 코앞까지 들어온 것도 모자라 경비병력과 서울 한복판에서 총격전을 벌인 것이죠.
일명 김신조 사건으로 불리는 이 사태로 인해서 대통령부터 일반 시민까지 남한의 모두가 큰 충격을 받았고, 무수한 허점을 드러낸 국군의 경계작전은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아예 처음부터 완전히 다시 짜여졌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전까지만 해도 가상의 선에 불과했던 남방 한계선이 서해안에서부터 동해안까지 완전히 하나의 선으로 이어진 이백사십 킬로미터의 철통 같은 철책 방어선으로 재탄생한 것인데요. 이와 같은 철책 방어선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병력과 이들이 머물 수 있는 기지가 필요했고, 곧 철책을 따라 수많은 전초기지, 즉 지오피가 대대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지오피에서 근무하는 인원이 증가함과 동시에 남방 한계선의 철책은 이중, 삼중으로 대폭 강화되었죠. 민간인 출입 통제선에서의 검문 역시 이전보다 기준이 훨씬 엄격해진 것은 물론이고요. 이처럼 김신조 사건 이후 남한의 경계태세가 훨씬 높은 수준으로 발전하자 북한은 남한과의 대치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우위를 점하고자 비무장지대 안에서도 지대가 높은 곳을 골라 그 정상의 요새와 같은 감시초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민경초소라고 불리는 이 시설물을 통해서 북한군은 남한의 지오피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국군의 행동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는데, 이러한 변화는 분명 국군의 행동을 제약하는 큰 위협이었습니다. 따라서 남한도 북한의 민경초소를 견제하기 위해서 비무장지대 안에 들어가 북한과 마찬가지로 높은 지대의 정상에 민경초소와 비슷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감시초소, 즉 지피를 만들고 수색중대, 수색대대와 같은 국군의 최정예 병력을 투입했죠. 원래의 휴전협정대로라면 남한과 북한 사이에 분명 사 킬로미터라는 완충지대가 확보되어야만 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양측의 민경초소, GP 건설 이후에는 그 거리가 고작 오백 미터에 불과한 경우도 나타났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북측이 늘어나는 탈북을 막기 위해서 민경초소 앞에 고강도의 전기철책을 건설했고, 반대로 남측은 지피에서 근무하는 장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앞에 추진철책을 짓고 있죠. 가상의 군사분계선 코앞까지 양측의 시설물이 접근한 셈입니다. 그래서 총정리하자면 오늘날 누구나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민간인 거주구역 위에 민간인 출입 통제선이 있는 것이고, 여기서부터는 특별한 사유와 허가증이 없는 이상 들어갈 수 없는 민간인 통제구역인 것입니다. 그리고 민간인 통제구역에서 더 올라가면 국군의 지오피가 나타나죠. 장병들이 생활하는 GOP 바로 앞에는 이중 삼중의 철책이 있고 그 공식 명칭이 남방 한계선인데, 이 철책마저 넘어가면 그 어떠한 군사활동도 공식적으로 허가되지 않는 비무장지대, 즉 디엠지입니다. 원래는 디엠지 안에 아무런 시설물도 없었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북한의 민경초소 건설 이후에는 남한 측도 지피라는 요새를 건설했고 그 앞을 추진 철책으로 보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한의 추진 철책은 북한의 민경초소 앞에 설치된 전기철책과 마주보고 있고 그 사이에는 가상의 선이자 휴전선, 공식 명칭으로는 군사분계선 엠디엘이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구조가 이천이십이 년 남북 접경지대의 상황입니다. 참고로 전쟁 이전까지만 해도 남북의 경계선 역할을 했던 삼팔선은 현재 기준으로는 더 이상 큰 의미가 없게 되었고요. 이처럼 천구백사십오 년 독립과 거의 동시에 고안된 남북의 접경지대는 육이오 전쟁과 각종 갈등 상황을 거쳐 현재와 같은 체계로 완성되었습니다. 그중 국군이 가장 중시하는 지오피와 남방 한계선의 경우 기존에는 장병들이 매일 모든 구간을 순찰하며 근무하는 방식이었지만 최근에는 광망과 같은 최첨단 감시 장비를 도입함으로써 장병들의 순찰 근무를 줄여주는 과학화 경계 시스템이 구축되었고 지나치게 높았던 장병들의 근무 강도도 점차 완화되었죠. 하지만 험준한 자연환경 때문에 장비가 금세 고장나기도 하고 사람이 아닌 고라니나 너구리가 철책의 광망을 손상시켜도 장병들이 곧바로 나서서 대응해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전히 한계가 남아있습니다. 또한 부대 밖으로 외출이 불가능한 지피나 GOP 장병들의 근무 여건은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든 편이죠. 앞으로는 국군이 과학화, 소수 정예화 방향으로 나아가는 만큼 최전방에서 근무하는 장병들도 더 안전한 환경에서 충분히 휴식을 누릴 수 있도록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남북 접경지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